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갤럭시아머니트리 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가상화폐 NFT 관련주로서 큰 움직임이 나왔었던 종목이고요. 문의 주신 분의 평단은 이 밑에서 보시는 것처럼 12,740원이고요. 현재의 종가는 9,320원이네요. 자, 일단은 최근에 이제 좀 기사 한번 보시고 요런 기사들이 있었었죠. 뭐 지난해 사상 최대 매출 달성, 고성장 신사업 속도, 뭐 그래서 이제 지난해 매출액이 뭐 945억을 좀 이렇게 달성을 했다, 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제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약 뭐 분기별 200억 원대가 나오고 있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약 5% 안 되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뭐 손실은 안 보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 그 지난해 대비해 이제 영업이익이라든가 매출액이 뭐 크게 성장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이제 전년 대비 또 이제 16% 정도의 이제 성장을 했다라는 것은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긍정으로 볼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아무래도 이제 테마를 타고 가는 주식이다 보니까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변동폭이 크고 시가총액도 3,400억 밖에 안 되고요. 근데 대신 이제 신용잔고는 좀 많이 털렸어요. 근데 이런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유동 비율이 37.6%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이제 품절주의 성향을 지닙니다. 품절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세력이 마음만 놓고 마음만 먹고 들어 올리려고 하면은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기도 하고 하락할 때는 또 급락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빠른 대응이 필요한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거래 동향을 놓고 보게 되시면은 외국인의 누적 수급이 있습니다. 외국인이 약 19만 주 정도 누적 수급이 최근에 들어와 주는 모습이고, 개인은 이제 매도를 하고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은 이제 지금 보유 수량을 보고 놓고 되시면은 지금 한 62만 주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이 물량을 또 이제 털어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최근에 이제 매동을 이렇게 보게 되시면 적게 들고 있을 때는 뭐 20만 주 들고 있을 때도 있었고, 많이 들고 있을 때는 또 100만 주 정도를 들고 있을 때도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수급이 많이 들어왔다가 또 많이 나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서 이제 차트를 만들면서 그렇게 이제 세력들도 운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시간에는 0.8% 마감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평균값을 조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평균값을 놓고 봤을 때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이제 1개월 평단인데요. 이 1개월 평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개인은 9,900원, 그리고 외국인이 9,700원이에요. 그래서 기관계는 볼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9,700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개월 평단을 놓고 봤을 때에는 외국인이 13,400원이고 개인이 14,200원인데 사실 지금 이 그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모멘텀이 이제 서서히 조금 투자 심리가 이제 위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갈 거다라는 것은 조금 일단은 내려놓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문의 주신 분의 평단까지 올라갈 수도 있지만 조금 예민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차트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에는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OBV의 상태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실렸을 때 이제 거래량이 실릴 때마다 거의 대부분이 양봉이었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을 실린 이렇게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도 쉽게 빠져나가지는 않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밑에를 보게 되시면은 엄청나게 매집한 물량이 많아요. 여기 굉장한 이렇게 매물대가 튼튼하게 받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장기 이평선인 241선 있죠. 241선에서 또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시 241선 근처까지 이제 내려와 주는 모습인데, 이 매물대에 튼튼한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갤럭시아머니트리는 현재 이제 또 외국인의 평단보다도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외국인의 또 최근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여력이 있다. 근데 이제 시장 상황상 오늘도 이제 코스닥이 2.8% 정도 이제 하락을 하면서 그 두 배가량 갤럭시아머니트리도 하락을 했는데, 내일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이 관건인 것 같고, 코스닥이 이제 850포인트를 지켜주느냐, 그 부분이 이제 또 관건인 것 같고, 이제 추가 하락이 혹시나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8,470원과 8,470원과 8,230원 부근은 분할 매수 타점으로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심리적인 가격은 8,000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8,000원이 깨지게 되면은 7,450원까지도 열어두셔야 된다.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다시 한번 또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해놓고 봤을 때 오늘도 이때 이제 저가였던 8,470원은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종가상으로는 지금 이때 이제 종가 위에서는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241선까지 이제 테스트하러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그 자리가 이제 8,470원이다. 그리고 이제 또 수급이 이제 조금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또 추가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외국인의 평단 있죠. 외국인의 평단이 9,700원입니다. 그래서 이 외국인의 평단이 9,700원 부근까지는 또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 외국인이 물량을 얼만큼 던지느냐. 그래서 프로그램 매동을 좀 보셔야겠다. 프로그램 매동을 좀 보시면서 현재 외국인이 62만 주 정도를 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9,700원까지 올라왔는데 만약에 한 30만 주 정도를 던진다. 30만 주 정도를 던진다. 그렇다면은 이제 보유자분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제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2만원 대비 지금 현재 종가는 절반 이상, 그러니까 1만원이 마이너스 50%인 거잖아요. 절반 이상 빠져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심리적인 가격인 8,000원과 8,230원, 8,230원과 8,000원에서는 분할 매수 타점으로 보셔도 된다. 이 8,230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이제 갭이 있거든요. 여기 갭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갭을 메우러 좀 내려올 수 있다. 이때는 갭을 메우지 않고 올라갔지만 이 갭을 메우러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8,230원과 8,000원의 지지 여부를 보시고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 하시면 또 이렇게 추가 반등 시 9,700원에는 저항이 있겠죠. 그래서 이 9,700원을 또 안착을 한다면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 위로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의 평단이 9,900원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갤럭시아머니트리가 9,700원까지 갔다가 이제 또 내려올 때 이제 심리적인 가격이 이때는 내려올 때는 9,000원을 지켜줘야 되겠죠. 9,000원을 지켜준다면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추가 반등을 해서 이 이제 목표가를 좀 제시를 해드려 보자면 10,600원 그리고 11,600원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의 주신 분의 평단이 12,740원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8,470원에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요거를 이제 나누기 1을 해봤을 때 평단이 10,600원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평단 부근에서는 탈출을 하실 수 있다. 탈출을 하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두 자리의 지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이제 갭을 메우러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이 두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셨다가 지지를 못하네 하면 매수했던 비중은 다시 축소를 하셔라. 그 다음에 여기에서 7,450원과 8,000원 부근에 7,450원과 7,450원이 깨지게 되면 501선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6,050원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당장에 이제 여기까지 밀 거라고는 보여지지 않고 많이 밀면 한 7,450원까지는 좀 밀릴 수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지금 관점에서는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는 이렇게 밀 가능성보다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9,700원의 안착 여부를 보시고 그 다음에 개인 매물인 9,900원을 안착을 해주면 목표가를 10,600원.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두 자리에서 매수해서 이 10,600원이 오면 본절가에서 전량 매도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10,600원까지 왔는데 이제 또 새로운 이제 모멘텀을 제시할 수 있는 또 재료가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끌고 나가 보셔도 된다. 그래서 이제 차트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기술적 반등은 11,600원까지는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11,600원 안착한 이후부터는 심리적인 12,000원과 12,500원. 그래서 최대 목표가는 기존의 평단이었던 12,500원을 좀 제시를 해드려 보겠고요. 그래서 이 두 가격을 지지를 한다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자. 지지를 못한다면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해서 만약에 이 자리까지 내려온다면 7,450원과 6,050원까지 내려온다면 이때는 여기서 이렇게 두 자리에서 분할 매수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저항이 어디에 생기느냐? 심리적인 가격인 8,000원에서 8,230원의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전량 매도해서 탈출을 하자. 이렇게 좀 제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갤럭시아머니트리 좀 좋은 결과 얻고 나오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보는 관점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일단은 긍정입니다. 일단은 긍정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 얻고 나오시기를 바라겠고요. 만약에 이제 요 두 자리까지 눌림이 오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온다면 추가 매수 하시지 마시고 이 9,900원과 9,700원의 안착 여부 보시고 안착한다면 홀딩해서 이 두 자리까지 가져가서 일단은 손절을 하자. 손절을 하자. 근데 이제 여기를 이제 지지한다면 여기에서 이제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서 매수해봤다가 요 자리 안착 여부 보시고 본절가에서 나오자. 그리고 조금 욕심내본다면 내려올 때 심리적인 가격 10,000원 지켜지면 남은 비중 홀딩해서 11,600원의 남은 비중은 수익 보고 나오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